언론사 간부들이 자기 자식이 미국에 가 있기 때문에 어, 직접 송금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직접적으로 느끼죠. 그래서 환율 문제를 굉장히 과장되게 쓴다. 일본도 지금 비슷하지만 일본 언론은 환율 문제 가지고 정부를 겁박하지 않아요. 전혀 겁박하지 않습니다. 일본도 우리하고 지금 거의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환율을 왜 이렇게 과환율로 가져가느냐고 아무도 얘기를 안 합니다. 아무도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이 문제로만 난립니다. 소위 가진 자, 있는 자들이 우리나라의 특히 보수들이 강남에 있는 사는 오래된 보수들 중에는 미국에 자기 자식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미국에 자기 자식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천오백 원 공포, 유학간 딸 전화가 두렵다. 왜 공포입니까? 이게, 이게 왜 공포예요? 중앙일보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지금. 오늘 아침 신문입니다. 왜 언론사 간부가 이렇게 하고 있나요? 시집간 딸 전화가, 아니 유학간 딸 전화가 두렵습니까? 그거 왜 보냈어요? 누구는 뭐 미국 유학 보내기 싫어서 안 보냅니까? 유학간 딸 때문에 환율을 비틀으라고요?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딱 이거 얘기했잖아요. 언론사 간부들이 이 짓 한다고. 오늘 딱 보면 중앙일보 이러고 있잖아요. 저런 식으로 비틀어대요. 곤란하잖아요. 일본 언론 누구도 이런 보도를 안 합니다. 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어요.